자, 이제 유비님이 준비가 되신 것 같아요. 이거는 멀리서 보자마자 진짜 꾸안꾸 같습니다. 나와주세요. 와, 나는, 저는 이게 진짜 너무 멋있다. 와, 뭐야 방금 저 방금 지디인 줄 알아서 다리 이렇게 벌리면서 보길래, 이야, 이거 어떤 느낌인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일단 저희 두 번째 주제가 소개팅 룩이잖아요.
네, 그니까요.
그러면 조금 저 같은 경우에 아직 소개팅 경험은 없지만, 아 진짜로, 아 정말, 네, 정말이에요.
거짓말하지 말고. 아, 이거, 이거 방송 솔직해야 돼요. 정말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지만 조금 조용한 데를 좀, 조용한 카페 이런 데를 좀 생각을 해보고 룩을 좀 구성을 해봤어요.
아, 카페 같은 느낌. 네. 네. 자, 그러면 소개팅녀가 앞에 있어요.
네.
근데 딱 등장합니다. 사실 첫인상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자, 어떻게 들어올지 한번 보여주세요.
아 근데 그 전에 하나 아이템 빼먹은 게 있어요.
네네네. 어, 어떤 거죠?
바로 백.
가지고 오세요.
네.
자, 이거 백팩이면 소개팅 성공률 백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어떤 백팩인지 보여드릴게요. 아, 올라가고 있다.
이 백팩인데
소개팅 성공률 올라간다. 와, 이게 백팩이라고 해서 양, 양쪽 다 매는 게 아니구나. 무심하게 툭 그대로 걸어와 주세요. 그대로 걸어오면서 소개팅녀 앞에 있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laughs> 아, 멋있다.
혹시 추우시면 <laughs> 네, 추우시면 담요라고.
아, 와. 이야, 여기, 아. 아, 근데 확실히 진짜 옷을 잘 입는 분들은 이렇게 색감에 따라서 포인트를 되게 잘 두시는 것 같은데, 포인트가 어디가 지금 가장 먼저 힘을 많이 주셨을까요?
<laughs> 어, 지금 일단은 저는 상대방이 제일 편안함을 느끼는 게 중요하다 생각을 해서 최대한 톤 다운을 많이 시켰고요.
네. 네네. 네.
대신에 이제 새드스마일 제품들이 군데군데 디테일이 네, 그래서
네. 보여주세요. 네.
잘 들어가 톤 톤 들어가 있고, 바지는 앞서 제가 입었던 바지와 동일한 제품인데 이제 컬러만 좀 다르고,
예쁘게 들어가 있고. 아, 그래요? 아예 다른 건 줄 알았어요.
저도 약간
와.
이런 바지 딱 입고, 이제 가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만 팁을 드릴게요.
네.
스트랩을 이렇게 꽉 묶으면 안 돼요.
아, 안 되죠.
네, 제일 끝까지.
절대 안 됩니다. 제일 끝까지. 와, 오늘 팀 마구마구 나온다.
그래야지 이게 맸을 때 딱 편안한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유비님은 약간 뒤태까지 신경을 쓰시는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 뭔가 에, 에, 에.
어, 아니, 뭐야 너 이거인데 이걸 내리면, 야, 이게 진짜 꾸안꾸구나. 진짜 맞아요. 꾸안꾸 느낌 확 나는데 신발에 포인트를 둬도 굉장히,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네, 딱 이렇게.
와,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톤 다운을 시켜놓고 포인트 하나 딱 두거나 액세서리 코디를 해라 이 뜻인 거죠.
그죠?
좋습니다. 그러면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약간 좀 톤 다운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아, 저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네.
이렇게 심심하게 하면 좀 멋이 없지 않을까라는 질문도 있을 것 같은데, 사진을 찍었을 때.
사진.
자, 갑자기 사진을 찍었어요.
네.
썸녀가 이제 어, 너, 너 오늘 되게 멋있어 보이는데 사진 한번 찍어줄게. 여기 앞에 서봐 했어요.
네.
그때 어떤 포즈 취해야 될까요?
그때는
네. <laughs> 어, 나랑 손잡자 이런 느낌인가요? 오케이. 오. 야, 이게 확실히 다들 끼가 있으신 것 같아요.
아,
되게 센스와 엣지가 넘치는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어떻게 보면 여성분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스타일을 많이 강구를 하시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루즈하게 입어도 괜찮다고 말을 해주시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음, 전반적으로 사이즈 팁도 있을까요?
저는 모든 브랜드를 살 때 제일 큰 사이즈.
네. 무조건.
네.
제일 큰 사이즈 입으신 거예요?
네. 지금 다 두 제품 다 라지 사이즈고요.
아, 네.
그리고 지금 바지도 제가 되게 조금 많이 내려 입은 상태여서.
아까 휘수님처럼.
네. 그러니까 이게 sagging을 하면은 좀 더 상대방이 봤을 때 차이점을 딱 올라가면은 아, 약간 좀 아, 옷은 되게 큰데 바지가 좀 타이트한 것 같아 했는데 여기서 좀만 내려 입어줘도 아, 이 사람 되게 뭔가 실루엣이 편안해 보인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아, 네. 아, 그렇구나. 아, 아. 요 포인트 하나로 아예 느낌이 달라버리네요.
네, 맞습니다.
근데 요건 아무래도 지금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좀 더 내려입기 좋을 팬츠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심지어 긴 바지 오늘 최대 이십팔 퍼센트 할인율이니까 할인율 좋을 때 너무 덥거나 그렇진 않나요?
네, 이게 아무래도 나일론 소재다 보니까 이게 또 여름 상품이니까 얇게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 네. 안에 뭔가 이렇게 좀 메쉬 소재 같은 입기 편하게 이런 게 들어가 있나요, 혹시?
이게 메쉬 소재는 따로 들어가 있지는 않는 것 같고요.
어, 원단에.
그냥 나일론 원단인데 네, 이게 일단 입었을 때도 되게 활동성도 좋고 네, 뭔가 걸을 때마다 조금씩 약간 쿨한 느낌?
아, 음, 쿨한 느낌.
네.
그러면 걸은 모습을 직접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걸.
살짝의 앞뒤 정도. 그러니까 한 바퀴 이렇게 돌아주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이런 느낌을 한번.
아,
자, 캠퍼스 아닙니다, 지금. 시작. 이런 느낌으로. 아, 괜찮다.
네.
이거네요. 아, 여러분, 오늘 꾸안꾸의 소개팅 룩을 원한다면 지금 그냥 그대로 가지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 제가 약간 편파를 하는 것 같아서 좀 죄송하긴 한데, 저는 일단 지금 아직 휘순님 걸 못 봤으니까 유비님의 이 라운드는 거의 뭐 압승처럼 느껴지는 것
이거를
어,
같은데, 아, 지금 브랜드에서 급결정된 게 있습니다. 오후 일곱 시까지 의류를 구매하는 모든 분들에게 매트를 증정하는 걸로 되어 있네요.
진짜 영화 나오는 거 아니에요?
모든 분들에게 이 피크닉 매트를 다 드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 고객님에게 되게 혜자스러운 새드스마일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드릴게요. 아직 댓글이 지금 많이 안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저희 댓글을 통해서 또 티셔츠 요렇게 에그드랍 티셔츠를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댓글 남겨주시고, 아까 팁이 있었잖아요.
네.
유비님은 어떤 기준으로 뽑으실 건가요?
어, 댓글이요.
저는 조금 더 그런 현실적인, 네, 그러니까 뭐 저에 대한 칭찬보다도 제가 이 룩을 꾸렸을 때 정말 솔직한 피드백을 해주시는 분들을 전 좀 뽑아보고 싶어요.
현실적인. <laughs> 네. 어, 지금 피드백이 올라왔습니다. 좀 휘순님이 좋아하는 스타일은 유비님 너무 못해, 이건 탈락인 것 같고, 지금 제이유에스님이랑 아이에이치에스님은 저런 핏 아무데나 못 사는 것 같다.
어, 네.
뒤태 미남이다.
저런 분을 이제 저는 뽑을 거예요.
그러면 혹시 뽑으실 의향 있으실까요?
네, 바로 뽑겠습니다.
어떤 분을 뽑으실 건가요?
저 저런 옷은 아무 데서나 못 구하는 것 같아요.
아, 저런 핏은 그러면 제이유에스 별별별님께 저희 티셔츠 첫 번째 당첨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확실히 스타일도 반대지만 취향도 다른 것 같아요. 칭찬하면 안 됩니다. 약간 핏에 대한 칭찬. 어, 느낌 괜찮다. 전반적인 이런 어, 정말 아우라를 말해주셔야 될 것 같고, 이제 휘순님이 나왔을 때는 집중 공략, 얼굴 집중 공략이에요. 여러분 아시죠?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 삼 라운드를 부탁드리고 휘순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휘순님 안쪽으로. 어, 야, 이게 아, 이런 코디도 괜찮네.
그렇죠.
와, 와, 나 저는 사실 이렇게 레이어드하는 걸 처음 봐요.
예.
긴팔에 반팔 셔츠를 본인이 소화를 잘 하시는 걸까요? 아니면 원래 이런 느낌을 자주 입나요?
이런 느낌을 자주 입지는 않은데 이런 느낌도 있다라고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어, 네. 아, 근데 되게 이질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음,
전반적인 이번에 코디의 핵심은 어떤 걸까요?
일단은 당연히 이번에도 톤이죠.
아, 톤.
예, 다 달라요.
톤이 어떻게 되나요?
신발, 바지, 여기 티는 화이트고 이건 살짝 이제 오트밀 컬러, 뭐 바지도 예 아이보리.
아, 그러네. 오, 네. 어, 아이보리 느낌으로. 오, 보이실까요?
예.
톤이? 조금 한번 잡아주세요.
아, 이게 잘, 잘 보여드려야 돼요.
네. 화이트에, 와, 오트밀에 아이보리까지 약간 톤, tone on tone을 맞춘 것 같지만 톤이 다 다른 느낌.
그렇죠.
거기다가 이 끝에 소매 라인의 포인트. 새드스마일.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어떤 거죠? 궁금해요, 나. 아, 디테일! 야, 아까 뒤태 미남 댓글 보고 지금 약간 반응하신 것 같은데 뒤태 미남까지.
그렇죠. 아, 예. <laughs>
근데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조명에 따라 살짝 다른 것 같아요.
이제 막 이게 reflective라고 이제 어두울 때 빛을 받으면 혼자 번쩍 터져요.
어. 아. 아, 여기 아쉽다. 조명 꺼, 끄고 싶다.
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그러니까 밤과 낮의 스타일링을 또 바꿀 수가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음,
와, 되게 괜찮네요. 자, 그러면 그걸 빠뜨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또 소개팅녀가 앞에 있잖아요.
예,
저 멀리서부터 다가오는 그런 모습. 아무래도 이제 시청자분들도 멀리서부터 어떻게 우리 휘순님이 어떻게 다가오나 느껴보시고 싶을 것 같으니까 워킹을 저 멀리서부터 한번 와주실 수 있을까요?
음, 예. 살짝 컨셉은 그거예요.
컨셉은?
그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그 문을 처음 들고요.
네. 오케이. 문을 처음 여는 거죠, 그러면?
예, 처음 열고 이제 딱 봤을 때.
오케이. 좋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예.
<laughs> 자, 휘순님 나와주세요.
<laughs>
어, 썸녀가 어딨지?
어, 아, 요런 느낌.
예, 이런 느낌입니다.
아, <laughs> 어, 지금 칭찬이 힙합하는 테리우스 같아요, 휘순님.
<laughs> 힙합하는 테리우스. 테리우스님이 제 세대가 아니에요.
아, 여러분, S U, S G, 그 G님 죄송합니다.
예.
칭찬 조금 약했어요.
<laughs>
둘 중에 누가 만날지는 내가 정해. 아, 아무래도 유비님이랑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 저건 어때요?
음.
스케이트를 즐겨 타는 인스타 팔로우 많은 미국 미소년 느낌.
맞아요. 근데 딱 그 느낌이에요.
그 느낌이에요.
정답이시니까 저분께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어, 아이디가 사라졌어요. 아이디 다시 한 번만 띄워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하셨던 미소년 느낌, 인스타 팔로우 많은 에스유지님께 저희가 또 프린팅 티셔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진짜 정확한 취향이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팬츠가 어, 요 작년까지만 해도 되게 숏한 게 되게 유행했던 것 같은데 두 분 다 약간 트렌드가 조금 긴 것 같아요.
예. 예. 음.
이게 트렌드인가요 혹시?
사실 얘를 짧게 입으면은 또 올려서 짧게 입을 수 있어요.
네. 아, 두 가지를 코디를 하지만 네.
하지만 예, 저는 이 착장에서는 얘가 좀 더 루즈해야 잘 어울린다 생각을 해서, 그쵸?
무릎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살짝 무릎 밑으로 널, 내려서 팔십 년대 힙합.
어. 와. 아, 근데 조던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그쵸?
진짜.
예.
미쳤다. 약간 힙합 같은 느낌, 힙스터 느낌을 내면서 또 상의는 또 어떻게 보면 미소년 느낌.
예.
아, 이거를 일부러 의도하신 건가요?
음. 그쵸?
어. 그러면 아까 미소년 인스타 팔로우 많을 것 같다고 하셨는데, 아, 인스타 팔로우가 마-, 맞은 세 번째가 있긴 하지만 한 번 더 팔로우로 올리려면 어떤 포즈를 취해야지 좀 잘 올랐다.
예. <laughs> 예.
갑자기 인스타 팔로우 많이 늘었던 포즈. 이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살짝 이 착장에서는 아까 댓글 달아주신 주신 분처럼 그 스케이트가 필요해요.
네. 네. 스케이트가 없나? 요거 스케이트로 합시다.
예. 아.
오늘 모든 분께 드리는 <laughs> 어, 피크닉 돗자리를 어, 묵직하죠?
<laughs> 오케이. 오, 묵직하네요, 이거. 예, 어.
<laughs> 묵직하죠? 크기가 커서. 어, 크기가 커서.
살짝 이제 스케이트를 달려가면서 올라타는 그게 있는데, 살짝 이런 장- <laughs> 아, 예.
그쵸? 아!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약간 역동적인 요즘 트렌드를 아시는구나.
요런 느낌. 예. 예.
사진도 역동적이어야 돼요.
그쵸, 그쵸. 역동적으로.
여러분 팁 드렸습니다. 인스타 팔로우.
요즘 카메라가 좋아져서 움직이는 거 다 잡더라고요.
어, 그렇죠.
예.
역동적인 동작. 옆으로 살짝 사선으로 다시 해줄 수 있나요?
역동적으로.
역동작.
역동적으로 이렇게 해서 딱 했는데, 예.
역동작으로. 오케이. 아, 좋습니다.
<laughs>
진짜 여러분 꿀팁 많이 드렸습니다. 칭찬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희 오늘 구매하셨을 때 드린 혜택 빵빵이 있으니까 많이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입니다. 진짜 마지막이에요.
예.
아우터를 입었었을 때 어떻게 보면 이제 아우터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더워요.
예.
갑자기 날씨가. 아, 더워요. 요거를 벗었을 때 어떤 식으로 좀 스타일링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이거를 벗었음을 위해서 뒤에 등판에 프린팅이 있는 거예요.
네. 아, 이렇게 걸어 다니는 거예요?
<laughs>
아니면 뭐 걸쳐야 돼요? 어떻게 매야 돼요? 어떻게 뭐 들고 다녀야 돼요? 이건 어떻게 뭐?
저 사실 이런 거 좋아해요. 딱 지금.
야, 약간 힙스터 느낌.
어. 예.
어, 약간 이런, 여기 잡아야 될 것 같은 느낌.
<laughs> 예, 여기 <laughs> 이런 느낌, 예.
아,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구나. 아, 오케이, 좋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덥더라도 아시죠? 힙스터 느낌으로. 이, 아, 이일 에스에스 트렌드는 루즈 핏.
루즈 맞습니다.
그대로 가지고 오세요. 우리 휘순님 핏.
예.
지금 여러분, 여러분 알고 있죠? 배틀입니다, 지금. 휘순님과 유빈이 배틀이니까 어, 저 사람 스타일이 더 예쁜 것 같은데 이분이 더 나은 것 같은데 그걸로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엄마가 바지 벗겨진다고 걱정할 정도로 내려 입어야 제맛인데, 아, 요거 많이 내려 입었을 때 뭐 막 벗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없나요?
<laughs> 그렇죠. 그 반항하는 재미가 있죠, 또. 어, 아니요. 이게 참고로 맞다.
네, 네.
이걸 설명을 안 드렸네.
어, 해주세요.
밴딩이 있어요, 허리 부분에.
이게 밴딩이라고요?
심지어 벨트 구멍도 있어요.
와, 끝났다.
예.
역시 새드스마일.
근데 이 바지는 제가 아까 전에도 맨 처음에 얘기한 그 바지거든요.
아, 요거예요.
예, 이 바지예요, 이 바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여기 뒷부분에 밴딩이 있으면서 그 벨트 고리까지 있어서,
음. 아, 다양한 스타일을 하실 수도 있고 다양한 스타일 느낄 수도 있는, 지금 말하면서 거의 만 명 가까이 보고 계십니다.
예. 아, 사실 한 가지 더 할 말이 있어요.
어떤 게, 어떤 게?
저 이 바지가 너무 좋아서 지금 느낀 게 뭐냐면 벨트 고리도 있잖아요.
아, 그래요? 네. 네.
이렇게 될 바에 이거 마이크 줄이거든요, 지금.
네네네네. 마이크 줄이지만
뭔가 여기다 체인 같은 것도 따로 하나 사서 그 달아놓으면, 예, 그런데 체인 같은 거 하나 이렇게 딱 달고 다니면,
다시 보여주세요. 한, 한 발짝 뒤에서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와, 체인을. 아니, 진짜 인플루언서 분들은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체인을 걸면, 어, 이분 말해도 되나요? 약간 저희 세대인데 케이씨엠 이게 이분이 떠오르거든요.
예, 예. 아, <laughs>
근데 요즘에는 아닌가요?
요즘의 체인은 그냥 힙합 요, 아니 힙합이래. 코디 요소.
힙합 느낌. 아, 너무 긴 거가 좋아요?
예.
아니면 짧은 게 좋아요? 요 정도?
저는 한, 예, 이 정도 살짝 보일랑 말랑.
살짝 보일랑 말랑.
너무 보이면은 이제 그 케이씨엠 그분 시절처럼 가는 거고, 예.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디테일한 팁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디테일한 팁을 준 휘수님이 좋다. 댓글로 휘수님 칭찬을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